이찬원과 박지현의 대규모 콘서트 무료 티켓 기회, 롯데홈쇼핑의 특별 이벤트가 큰 관심을 모으다. 최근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롯데홈쇼핑의 광클절 이벤트가 다시 한번 전국을 들썩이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할인된 가격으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데 그치지 않고 더욱 특별한 혜택을 선보이며 소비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이벤트에서 롯데홈쇼핑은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대형 스타 이찬원과 박지현을 내세워 그들의 콘서트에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큰 혜택이며 전국적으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로트계의 거물 이찬원과 박지현의 참여. 이번 롯데홈쇼핑 이벤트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바로 이찬원과 박지현이라는 트로트계의 거물급 스타들이 참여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두 사람은 각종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큰 성과를 이루며 대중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찬원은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전국적인 인기를 끌었고, 박지현 역시 미스트롯에서 자신의 매력을 발휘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두 사람이 함께하는 콘서트는 항상 매진 행렬을 이룰 정도로 인기가 폭발적입니다. 그런 그들의 콘서트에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은 팬들에게는 충격적일 만큼 놀라운 혜택으로 다가옵니다. 이벤트의 핵심, 무료 콘서트 티켓. 이번 이벤트에서 가장 큰 혜택은 단연코 이찬원과 박지현의 콘서트 티켓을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열띤 반응을 일으켰으며 이미 많은 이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팬덤은 그 어느 팬덤보다도 충성도가 높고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는 열정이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이벤트는 그야말로 전국적인 이슈로 떠오르고 있으며 참여 경쟁이 매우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이벤트는 단순한 콘서트 무료 입장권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이 좋아하는 스타와의 감정적 교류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찬원과 박지현은 그들의 무대에서 관객들과 깊은 소통을 이루며 팬들에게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해왔습니다. 따라서 이번 콘서트는 그들의 팬들에게 그 이상의 특별한 의미를 지니며 롯데홈쇼핑은 이를 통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성공한 모습입니다. 롯데홈쇼핑의 전략적인 마케팅. 롯데홈쇼핑이 이번 이벤트를 통해 선보인 혜택은 단순히 쇼핑을 장려하는 것이 아니라 팬덤과의 감정적 연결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 티켓 이벤트는 롯데홈쇼핑의 치밀한 마케팅 전략이 담겨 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 팬들을 공략하는 데 성공한 모습입니다.
트로트는 최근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장르로 그 팬층이 점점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롯데홈쇼핑은 이찬원과 박지현 같은 핫한 트로트 스타들을 내세워 팬덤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에서 롯데홈쇼핑은 하루 최대 아홉 번까지 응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이는 팬들로 하여금 더욱 많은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응모 기회를 얻기 위해서는 롯데홈쇼핑 앱을 다운로드하고 쇼핑을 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롯데홈쇼핑과의 연결이 강화됩니다. 이로 인해 매출은 상승하고 팬덤의 충성도는 더욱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트로트 팬덤은 충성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러한 마케팅 전략은 매우 효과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트로트 팬덤의 영향력. 트로트 팬덤은 그 어떤 팬덤보다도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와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콘서트나 이벤트에 열정적으로 참여합니다. 이번 이찬원과 박지현의 콘서트 역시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놓칠 수 없는 꿈같은 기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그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그의 콘서트는 언제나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박지현 역시 미스트롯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녀의 무대는 항상 감동을 불러일으키며 관객들과의 감정적 소통을 중시합니다. 따라서 이번 롯데홈쇼핑의 이벤트는 트로트 팬들에게 그 어떤 이벤트보다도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팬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하루에 여러 번 응모하는 등 열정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롯데홈쇼핑의 문화 콘텐츠와 쇼핑 결합. 이번 롯데홈쇼핑의 광클절 이벤트는 단순히 매출 상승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롯데홈쇼핑은 이번 이벤트를 통해 문화 콘텐츠와 쇼핑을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마케팅을 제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스타들과의 협업은 매우 전략적인 선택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대중문화 콘텐츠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많은 이벤트를 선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롯데홈쇼핑은 이번 이벤트를 통해 트로트 팬덤을 공략하며 그들의 충성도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제품 판매를 넘어 고객과의 감정적 유대를 형성하고 이를 통해 브랜드 충성도를 높이는 데 성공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번 이벤트를 통해 단순한 쇼핑 이상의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으며 이는 롯데홈쇼핑이 추구하는 미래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대중적 인기와 글로벌 가능성. 트로트는 최근 몇 년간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 인기는 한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과 박지현 같은 트로트 스타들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그들의 콘서트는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박지현의 강력한 무대 장악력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들의 콘서트는 언제나 매진 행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해외 음악 전문가들 역시 이찬원과 박지현의 음악적 재능을 높이 평가하며 그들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대중성과 예술성을 모두 잡는 데 성공한 가수로 그의 콘서트는 진정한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는 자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박지현 역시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하는 능력을 가진 가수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들과의 감정적 소통을 중요시 여깁니다. 따라서 이번 롯데홈쇼핑의 무료 콘서트 티켓 이벤트는 그 자체로도 엄청난 가치를 지니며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롯데홈쇼핑의 향후 마케팅 방향. 롯데홈쇼핑은 이번 이찬원과 박지현의 콘서트 티켓 이벤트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대중문화 콘텐츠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특별한 이벤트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이번 이벤트는 그 시작에 불과하며 롯데홈쇼핑은 혁신적인 마케팅 전략을 통해 소비자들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인기 드라마와의 콜라보 상품 판매나 케이팝 스타와의 팬미팅 이벤트 같은 다양한 활동이 추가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롯데홈쇼핑은 소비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러한 마케팅 전략은 단순한 제품 판매를 넘어 브랜드 충성도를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롯데홈쇼핑이 선보일 다양한 이벤트와 혜택들이 소비자들에게 어떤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지, 그들의 혁신적인 마케팅 전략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